웃기다.
아이, 뭐? 노부 이런 거야?
비비가 뭐야?
또 뭐? 이런다.
이거 이거 먹고 이거 다음 뭐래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야 해. 이제 알겠지? 해봐. 못해.
한번 해봐. 같이 해보자. 같이. 희재 오빠가 가르쳐줘. 어떻게 하는지.
이거
우와.
그냥 길어서
오, 기차 운전하는 거야? 서진이가?
딱 눌러야 해. 이거 눌러야 해. 이제 여기다 또. 나도 손가락도 해봐. 이제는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고, 이거 누르고. 됐지? 알겠지? 이제 이거 눌러. 나도 못해. 뭐가 있겠다.
그 다음에 다른 사람이네.
그녀가.
오, 무슨 소리지?
엄마 방으로 이나 그래. 근데 얘 사람은 예뻐. 봐, 이거 나.
파마해주는 거야?
파마도 해줄 수 있고, 있잖아.
응.
햇살이가 원하는 대로 머리 해줄 수 있어. 미용실 가면 언니들이 머리 해주잖아. 이렇게 너네들이 미용사를 할 수가 있는 거야.
네. 아, 참나. 못해? 해결!
<laughs>
야, 나 못하겠다.
또 알려줘야지. 어떤 걸로 머리 해주면. 머리 길리려면 어떤 거 해줘야 돼?
이거. 또
다 밀어줘야 돼?
에이, 자, 또.
그 다음에, 아, 거기서 원하는 칼라를 하는 거야?
이제 됐지?
음.
이제 뭐 해야 돼?
이제 끝이야. 이제 오빠 먼저.